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러날 곳이 없는 인생이 축복이다. 옛날 우리 속담 중에 배수의 진을 친다 이런 말이 있죠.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서 마지막 아니면 죽기 살기로 이제 싸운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인생 살 때 여러 통로가 청통로, 특별히 퇴로가 있으면 <clears throat> 비교적 여유롭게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취업은 못하는데 집이 아버지가 사장님이에요. 뭐 견딜만 하죠. 연애는 못하는데 아직 기수가 어려요. 좀 덜 긴장하겠죠. 시험 준비하는데 지금 뭐 첫 번째 시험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뭐 다음에 기회가 있고 또 나를 받쳐줄 사람이 있으니까 좀 쉽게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반대로요. 내가 취업은 못하는데 뭐 어머니 아버지도 지금 뭐 몸도 아프고 어렵다. <clears throat> 아직 결혼 안 했는데 기수 지금 환갑 기수다. 시험 준비 안 됐는데 이제 올해로 지나면은 입사 연령이 제한이다. 이런 사람의 긴장감은 최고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나병 환자들이 나왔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나병 환자들 사실 얼마나 따돌림 당하고 그 사람들이 당시 생존 방법이 뭐였냐면 성 앞에 입구에 이렇게 웅크리고 있으면은 나병 환자들도 친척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친척들이 성 위에서 남는 음식을 이렇게 던져줬대요. 그런데 지금 상황이 <clears throat> 성이 아람 군대의 포위가 돼서 그 안에서 사람 잡아먹고 지금 중내산회하고 있는데 무슨 나병들한테 던져둘 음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완전 배수의 진을 치는 거예요. 상대편 적게 가든지 뭐 아니면은 다른 방법 취하자. 근데 결국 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 건진받았죠. 여러분, 우리가 다 이 문둥병자들처럼 <clears throat> 소외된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다 한 번씩 경험했을 겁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저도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그 상태에 절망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믿음 가운데 있으면은 하나님이 결국 살려주더라고요. 서광의 빛을 비춰주시고 <clears throat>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곱하기 진짜 천배 만배 인생 살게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왜 배수의 진을 친 사람들이 좋은 면이 있냐면 이 중에는 지금 막 부도의 위기, 올해 뭐 입사의 위기, 관계의 위기 이런 사람들이 있죠. 일단 배수의 진이 쳐진 사람들은요, 온갖 레크레이션이니 온갖 좋은 것들이 별로 안 들어와요. 오직 나와 하나님, 오직 나와 죽음, 오직 나와 순교, <laughs> 이거밖에 안 보여요. 근데 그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세요? 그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정금같이 서게 됩니다.
오늘 문둥병자들이 이렇게 배수의 진을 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들이 결국 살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coughs> 절망 안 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문둥병자 4명이 좀 궁금하죠? 안 궁금할 거예요, 사실. <laughs> 뭐가 궁금하겠어, 지금? <laughs> 예? 이거는 저나 궁금해요. 저야 설교를 준비했으니까 궁금해요. 여러분은 전혀 안 궁금해요. 내가 지금 사느냐 죽느냐인데 이 성경상의 문둥병자들이 누구냐? 이 사람들이 랍비들의 전승에 의하면 게하시의 아들들이었대요. 엘리사의 사환인 게하시 외투랑 이거 훔쳐가지고 속여가지고 문둥병 발했는데 근거 구절이 있어요. 왕하에 보면은 그 자손과 그 자식들이 문둥병이 발했대요. 그래서 게하시의 저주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아들들이 문둥병에 발했는데 걔네들이 이 일에 동참하게 됐다. 100% 맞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유력한 랍비의 전승의 그 주석에서 제가 봤습니다. 결국 이 문둥병자들 다 죽을 뻔하다가 <coughs> 공로를 세운 거 아니에요? 아람에 있는 재산을 다 긁고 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세워졌죠. <coughs> 그래서 이 뒤에 보면은 갑자기 게하시가 왕 앞에 가 있어요. 왜냐? 아들이 공을 세웠으니까 아버지까지 이제 다시 복직이 된 것 같아요. 이거 제 추측인데. 여러분, 내일 우리 대만 선교 130명 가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이번엔 특이점이 뭐냐면 선교 끝나고 <clears throat> 일주일 있다가 대만 성도들이 우리나라에 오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랑 같이 고성선교에 동참하세요. 그래서 내일 대만 선교 가면은 이분들이 과거 달리 굉장히 잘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laughs> 자기들도 이제 일주일에 있다 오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문둥병자들도 그전에는 천도꾸러기였는데 <clears throat> 이제는 왕을 살리고 백성을 살렸으니까 그 아버지도 복직이 되고 얘네들도 죽을 때까지 잘 살지 않았겠습니까? 이들이 살아날 수 있던 비법이 뭡니까? 절망하지 않은 거죠. 3절 보니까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 죽기를 기다리랴. 절망했으면 다 자살했습니다. 제가 오늘 팀 모임 하는데 <coughs> 깜짝 놀란 일이 하나 있었어요. 팀원이 아침에 한강에 마실을 나갔다가, 마실이 우리나라 한국 전통 말입니다. 산책을 나갔다가 자살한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한강에 뭐가 떠 있는데 죽은 거예요. 이 사람이, 우리 팀원이 연락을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경찰이 왔는데 시체가 맞았어요. 또 오늘 또 사진까지 찍어 와가지고는 sharing하고 막 그 팀원들 막 사진 시체 보면서 뭐 이거야 하면서 놀래기도 하고.
여러분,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인 자살에 <coughs> 동참합니까? 제 제자 한 명도 자살한 애가 있어요. 걔 굉장히 예쁜 애였거든요. 아나운서였어요. 근데 자살했어요. 절망을 느끼는 거예요. <coughs> 주변 환경이 아니야. 내가 끝났다 하면 끝난 거예요. 여러분, 옛날 영화 중에 127시간이라는 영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실화예요. 미국 사람인데 주말마다 사막에 트레킹을 갔어요. 어느 날 동굴 쪽으로 가다가 <coughs> 그만 동굴 밑으로 떨어졌는데 팔이 그만 바위 사이에 꼈네요. 오른쪽 주머니에 손전등 하나, 작은 잭나이프 하나, 500ml 물, 이걸로 일주일을 버텼어요. 도저히 안 빠져나와요. 사막이니 사람도 없어요. 근데 결국 빠져나왔어요. 어떻게 했죠? 팔을 잘랐어요. 실화예요, 실화. 이 사람 나온 다음에 미국 전역을 돌면서 사람이 살고자 하면 못할 일이 없다 지금 강연하고 다녀요. 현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절망에 있어요. <coughs> 절망에 있어요. 이제 나 돈도 없다는 거예요. 스펙도 없다는 거예요. 끝났다는 거예요. 빚쟁이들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 주변에요, 빚져가지고 감옥 갔다 오고 지금 잘 살고 <coughs> 지금 큰 성공까지는 아니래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재수 삼수 장수했지만 지금 떳떳하게 쇼핑도 하고 잘 사는 사람도 있고요. 취업 못하고 10년 동안 백수로 있다가 좋은 형제 만나서 잘 사는 자매도 있고, <laughs> 제 친구 하나는요, 보험에 있었는데 영업이 하나도 안 됐어. 근데 자기 와이프가 요즘 돈을 잘 벌어요. 그래서 지금 고비사막 가 있어요. 고비사막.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살려주시는데 왜 우리가 절망하느냐는 거예요. 이들이 진영에 들어갔더니 안에 엄청난 음식들이 있어요. 허겁지겁 먹었겠죠. 이걸 보면서 우린 뭘 느끼죠? 이들이 이거 먹고 또 구걸하러 다녔으면은 또 공허했을 거예요. 여러분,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은 <clears throat> 어떤 생각 들어요? 맛있어요. 근데 또 먹고 싶어지죠. 먹고 살 문제를 영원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우리 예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특별히 먹고 살 거 없다, 진짜 힘들다 이런 사람들 오히려 맛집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사람 금식해야 돼요. 금식하다 보면은 영안이 열리고요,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맛있어지고요, 위장이 고쳐지고요, 미각이 살아나요. 그 다음에 이 문둥병자들이 그 다음에 봤더니 옆에 온갖 금은보화, 막 챙겼어요. 근데 뭔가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아합 왕이 왕이면 전국이 자기 거 아니에요? 사람 욕심이 너무 참 끝도 없죠. <clears throat> 나봇의 포도원이 또 갖고 싶었나 봐. 끊임이 없는 거예요. 문둥병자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희망을 전한 것 아니에요? 여러분, 희망 가지고 계속 하다 보면은 세상에서는 이미 내 신분이 정해져 있어요. 아니, 여러분, IQ가 돌고래인데 어떻게 수석할 수 있겠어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100m가 20초인데 어떻게 올림픽에 나갈 수 있겠으며. 나름대로 주어진 게 있다니까요. 하지만 이게 절망은 아니죠. 문둥병자들은 뭐가 있었어요? 절망하지 않고 그냥 하나의 음성 따라 그냥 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둥병이 됐지만 죽을 때까지 잘 살고 자기 아버지도 복직된 거 아니에요? 중국어 속담 중에 제일 유명한 속담, 뭐 부파만 지파짠 알죠? 느리게 가는 것 염려하지 말고 멈추는 거 염려해요. 중국 속담 제일 유명한 거예요. 느리게 가는 거 염려하지 말고 멈추는 거 염려하래요. 대부분 문제가 뭡니까? 멈춰버리는 거예요. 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들이 절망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냐? 이들에게 모험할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들에게 황염 무렵에 아주 사람들 안 보일 때 헝그리 정신 가지고 4절에 보니까 살려두면 살 것이요 죽이면 죽을 것이다. 잃을 게 없다는 정신이에요. 우리나라가 힘들어도 왜 지금까지 왔냐면은 사실 우리나라가 석유도 안 나죠. 부존자원도 없죠. 도대체 우리나라 사실 있는 게 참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 GDP가 전 세계 12위예요. 북한 빼고, 북한 합치면 많이 떨어져요. 근데 <laughs> 북한 빼고 스페인보다 높아요. 원유가 없으니까 원유 정제시설 만들어서 뽑고요. 옛날에 일본에서 전자제품 잘 만드니까 우리가 그거 잘 흉내내가지고 잘 팔았어요. 근데 지금 보세요. 남미의 브라질 위에 베네수엘라. 전 세계에서 석유 제일 많이 나요. 근데 지금 생필품도 없대요. 브라질 보십시오. 브라질 원수림 어마어마하죠. 지금 경찰들이 월급을 못 받아서 파업을 하고 있고요. 강도들이 지금 들끓고 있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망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모험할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 이 중에 내가 내세울 것 하나도 없다 이런 사람들, 하나님 내가 어떤 모험을 해야 됩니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하나님 그러실 거예요. 너 지금 3D 업종 어디에 가라. 그러면은 남들 안 가는 3D 업종에 갔는데 거기가 아람 군대가 온갖 좋은 곳을 버리고 도망간 정말 좋은 보화밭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보화밭은 여러분 3D 업종 중에서도 얘기 안 해줍니다. 좋으면 경쟁자가 되는데 왜 얘기하겠어요? 거기를 알 수 있는 사람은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 거기에 종사하는 자녀들, 거기에 종사하는 친척들, 또 그걸 알고 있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coughs> 절망하지 않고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위에서 꽂아주세요. 진짜 좋은 데를. 아직 많이 있어요. 안 알려줄 뿐이에요. 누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우리가 스펙 쌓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에너지만 빠져요. 에너지만 빠져요. 내가 이 비밀을 과거에 알았으면 지금 옛날에 했던 거 다 지금 반대로 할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때 미국 연수 갔지? 그때 중국 연수 가야 되는데. 내가 왜 그때 요리학원에 등록했지? 다른 거 등록했을 텐데. 제가 20년 전으로 돌아가면 이것저것 바꿔서 할 게 굉장히 많겠어요. 우리 교회 개척하고 나서 2년째인가요? 이 옆에 서강대 그 입시 날, 그 입시가 아니라 그 오리엔테이션 날 전도하러 갔죠. 서강대 전도하는 날 어느 큰 교회에서 전도하러 나왔어요. 근데 우린 그때 개척교회라 주전자에 진짜 커피도 못 넣고 전도지만 갖고 왔어요. 그 같이 온 교회는 어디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 그 교회는 푸드 트럭을 갖고 왔어요. 푸드 트럭에, 발음 맞습니까? 푸드 트럭에 에스프레소 기계까지 있어서 그걸 뽑으면서 정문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기가 죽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정문이 아니라 후문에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적이 나타났어. 서강대 오리엔테이션 날 선배들이 애들을 갑자기 정문에서 싹 모아가지고 단체로 후문에 모아놨어. 갑자기. 강당이 후문에 붙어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다 모아놨어. 우리가 기도하고 눈을 떠보니까 아람의 군대가 다 떠나가고 걔네들이 진짜 다 모여있는데 <clears throat> 입학생들 전체한테 전도지를 다 줬어. 한 명도 안 빼고 진짜 다 줬어요. 다 나눠준 다음에 거기 서강대 ROTC 선배들이 와서 우리한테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미 우린 다 <laughs> 나눠줬죠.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용기 주시고 우리에게 앞으로 좋은 것들 많이 주실 겁니다. 먹을 거 없다고요? 먹을 거 주실 겁니다. 형제 없다고요? 10년 후에 있을 거고, 자매 없다고요? 언젠가는 생길 것이고, 직업 없다고요? 언젠가는 생길 것이고. 은혜 다음에 이들이 한 행동이 참 대단해요. 이들이 <coughs> 8절을 보니까 은과 금괴가 있으니까 신났어요. 야, 우리 성 안에 있는 사람 쌤통이다. 우리 그때 우리 멸시했지? <coughs> 이걸 우리가 아랍이나 다른 데 팔아가지고 멋지게 집 짓고 자랑하러 다니다. 근데 9절에 갑자기 모두가 바뀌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침묵하면 벌이 우리에게 임한다. 뭐가 생각났을까? 얘네들은 누구 아들이죠? 게하시 아들이에요. 자기 아버지가 옛날에 은과 의복을 숨겼다가 문둥병 당해가지고 큰 코 다친 거를 자기들도 느끼죠. 우리가 아버지의 전철을 밟으면 될 것인가? 그래서 이 영광을 하나님과 백성한테 돌리려고 마음을 다잡은 거예요. 게하시의 아들들은 지혜가 있는 거죠. 이 전승이 맞든 틀리든 그 다음 다음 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수넴 여인이 왕한테 가뭄 후에 집을 찾으러 올 때 문둥병 걸린 게하시가 왕 앞에 있었다는 거예요. 왕 앞에서 얘기를 하는 자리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누구 덕입니까? 이들이 자기 유익을 취하지 않고 사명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파수꾼한테 있는 그대로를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사명자가 뭡니까? 사신대사. 이 사람들은 나라를 대표해서 그 나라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신호 위반을 해도 이 사람들은 딱지를 안 떼요. 웬만한 죄를 져도 범법행위 처벌을 안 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이 크게 처벌받는 게 있어요. 나라에서 그대로 하랜 거 제대로 안 전하면은 큰 데미지 있고 큰 처벌이 있어요. 통역하는 사람들이 단어를 자기 말대로 함부로 통역을 잘못했다면 큰일 나요. 저 내일 대만 가는데 제가 저 목사님 옆에서 중국어로 통역하는데 물론 저는 제 마음대로 하죠. 근데 하지만 내가 진짜 결정적일 때는 제가 나서잖아요. 진짜 잘하는 사람 내보내고 저는 밥 먹을 때, 놀 때, 이럴 때만 하고, 어? 그게 데미지가 없으니까. 어? 이 음식이 안심인지 등심인지 이게 사랑인지 페일인지 그 차이야 맞든 틀리든 먹어보고 아니다 느끼면 그걸로 끝 아닙니까? 하지만은 생명을 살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건요 정확히 하게 해야 돼. 그래서 제일 답답한 사람이 뭐냐면 <clears throat> 사회에서는 약속 철저히 지켜. 자기 네임밸류나 자기 명성에 해가 안 돼요. 교회에서는 막 늦어. 교회에서는 대충 해. 이거 여러분 하나님 축복이 없어요. 하나님 일이면 더 철저히 하고 하나님 약속이면 더 그 시간에 오고 여기에 얼마나 많은 축복과 여기에 얼마나 많은 언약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주일에는요 웬만하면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게 그게 복이고 그게 사명이에요. 여기에서 캐는 어마어마한 영적인 복이 있다니까요. 여기 없고 다른 데 있으면은 아람 군대가 버리고 간 금은보화를 우리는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자꾸 나가봤자 공허하고 <laughs> 비교하고 어려워진 거죠. 세상은요 <clears throat> lookism이라고 하죠. 사실 여러분 예쁜 사람이 대접 더 잘 받죠. 명문대학 나와야지 그 사람 더 높이 쳐주죠. 돈 더 많이 있어야 그 사람 우습게 안 보죠. 제가 요즘 강아지를 한 마리 기르려고 지금 작정을 했어요. 파주에 심방 갔더니 그 집 강아지가 저를 너무 따라나요. 또 제가 개띠 아니에요? 아, 이제 개를 길러야 될 때가 왔다. 인터넷에 지금 검색하고 있어요. 근데 참 이 강아지의 세계도 참 처절하더라고. 예쁜 강아지 청담동에서 파는 거 200만 원, 150만 원. 중간급 50만 원, 60만 원. 외모 없는 강아지 20만 원 초반에. 내가 그래 한번 가봤어. 저는 강아지 외모를 차이를 분별을 못하겠어 진짜. 그래서 20만 원대를 살려다가 주인한테 그랬지, 좀 비싼 거 없어요? <laughs> 외모 없는 강아지 문제가 아니라 이게 강아지 공장에서 나서 그런지 요만한 강아지가 링겔 맞고 있어. 그래서 이거 아무래도 데려갔다가 금방 장례 치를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지금 진짜 기도하고 있어. 사실 저는 가정견 어디서 난 걸 분양을 받고 싶어요. 파주에 있는 어떤 집사님한테 부탁을 했는데 거의 저한테 넘어올 뻔하다가 정을 못 끊어서 그냥 기르기로 했대. 그래서 저는 그냥 선교 갔다 오면은 이제 한 마리 지금 데려오려고 합니다. 뭐 하다가 지금 강아지 얘기가 나왔는데 <laughs> 세상은 lookism이죠. 동물의 세계도 그러고 우리의 인생도 그래요. 그러나 <clears throat> 문둥병자들도 자기의 가치를 뒤로하고 ambassador 사명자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 사명 때문에 가치가 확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치를 높이는 게 뭡니까? 주님 사명 감당하십시오. 주님 귀하게 여기십시오. 어떤 일을 해도요, 내가 그 일을 귀하게 여기면 절대 여러분 못 자릅니다. 사장님이 그 사람 어디서 하고 찾을 거예요. 그 사람한테 좋은 거 줄 겁니다. 하나님은 더 마찬가지고. 오늘 말씀의 결론 맺겠습니다. 물러날 곳이 없는 사람이 비참한 사람이 아니라 축복 있는 사람이에요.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내 안에 모든 것을 짜내요. 내가 창조적인 사람이 돼요. 내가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물러날 곳이 없는 사람들을 내가 이해하게 돼요. 내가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찾게 돼요. 내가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 다음 단계 뭐예요? 아람 군대가 다 놓고 간 금은 보화와 모든 것들이 우리 것이 되는데 그걸로 끝나면 안 되죠. 이게 누구를 위함인가? 이게 언제를 위함인가? 그걸 생각해야 되죠. 그걸 지금부터 생각하고 절망이 아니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일어나서 한번 찬양할까요? 나의 가는 게.